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존재와 시간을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9절을 낭독할 텐데요. 이 19절은 B 항목의 데카르트에서의 세계의 해석에 맞서어 세계성의 분석의 부각시킴에 속하는 절입니다. 원서로는 119쪽이고요. 데카르트는 근대 합리론자로 잘 알려져 있고요. 철학개론이나 철학사 시간에 많이들 언급되어서 여러분에게 친숙할 수 있을 듯 합니다. 하이데거 자신의 논의보다는 덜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짐작도 해보고요. 예, 읽어보겠습니다. 세계성의 개념 및 이러한 현상 속에 포함되어 있는 구조들을 우리의 연구는 단지 체계적으로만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세계 해석이 우선은 하나의 세계 내부적인 존재자에서 출발하고 그런 경우 세계 현상을 여하튼 더 이상 시선 속으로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출발을 이것에 아마도 가장 극단적인 수행 속에서 존재론적으로 명료하게 하려고 시도한다. 우리는 데카르트에서의 세계의 존재론의 근본 특징들에 대한 하나의 간략한 서술만을 내주지 않고 그런 존재론의 전제들에 대해 묻고 이러한 전제들을 지금까지 획득된 것의 빛 속에서 성격 규정하려고 시도한다. 무엇인가? 이러한 상론이 우리로 하여금 인식하게 해야만 하는 것은 어떠한 원칙적으로 논의되지 않은 존재론적 기초들 위에서 데카르트 이후에 오는 해석들이, 세계에 대한 해석들이 여전히 데카르트에 선행하는 세계의 해석들이 움직이는가 하는 점이다. 데카르트 이후의 세계 해석들과 데카르트 이전의 세계 해석들이 일정한 전제들을 갖고 있는데 데카르트를 매개로 해서 그 전제들을 추적해 보자는 것입니다. 데카르트는 세계의 존재론적 근본 규정을 연장, extensio, 늘려져 있음 속에서 본다. 연장, 독일어로 Ausdehnung이 공간성을 함께 구성하고 데카르트를 따를 때 심지어 공간성과 동일적이고 공간성이 그런데 어떤 의미에서는 세계에 대해 구성적으로 남아있는 한도에서 데카르트적인 세계 존재론에 대한 상론은 동시에 주위 세계 및 현존재 자신의 공간성의 적극적 해설을 위한 부정적 발판을 제공한다.
부정적인 측면에서 제공한다는 것이네요. 발판 또는 지반 또는 토대 또는 기초, 이런 용어들을 하이데거가 쓰고 있네요. 우리는 데카르트의 존재론과 관련해서 삼중적인 것을 다룬다. 첫째, 연장된 사물로의 세계의 규정. 둘째, 이러한 존재론적 규정의 기초들. 셋째, 데카르트적 세계 존재론에 대한 해석학적 논의. 이것들의 상세한 근거 세움을 뒤에 오는 고찰은 cogito sum, 곧 나는 사유한다, 나는 존재한다 의 현상학적 해체를 통해 비로소 획득한다. 네, 이렇게 해서 예비적인 설명을 했고요. 이제 첫 번째 절로 제19절인데요. 연장된 사물로의 세계의 규정이다. 세계는 사물들의 총체이고 그 사물들은 탁월한 성질로서 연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네요. 그렇다면 세계의 세계성이란 곧 연장성의 다름 아니겠네요. 데카르트는 사유하는 사물 res cogitans로서의 ego cogito를 물체적 사물 res corporea와 구별한다. 이러한 구별이 장차 존재론적으로 자연과 정신의 구별을 규정한다. 이러한 대립이 존재자적으로 제 아무리 많은 내용적 변화들 속에서 고정될 수 있을지라도 그러한 대립의 존재론적 기초들 및 대립항들의 불명료성 자체는 자신의 가장 가까운 뿌리를 데카르트에 의해 수행된 구별 속에 두고 있다. 연장된 사물과 사유하는 사물 사이의 구별 속에 두고 있다는 것이네요. 어떠한 존재 이해력의 내부에서 데카르트는 이러한 존재자들의 존재를 규정했는가? 자기 자신에 입각한 하나의 존재자의 존재에 대한 명칭은 substantia이다. 이러한 표현은 때로는 실체로 존재하는 하나의 존재자의 존재, 곧 실체성, substantialität를 뜻하고 때로는 그 존재자 자체, 곧 하나의 실체, Substanz를 뜻한다. 그러니까 substantia가 이중적 의미로 사용된다는 거네요. 한 번은 실체로, 다른 한 번은 실체성으로 사용된다는 것이에요. Substantia의 이런 양의성은 이미 ousia라는 고대의 개념이 휴대하였던 것인데 우연적이지 않다. 고대에서 ousia라는 말도 존재와 존재자를 함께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네요. 물체적 사물에 대한 존재론적 규정은 실체에 대한, 다시 말해 하나의 실체로서의 이러한 존재자의 실체성에 대한 해설을 요구한다. 무엇이 물체적 사물의 본래적인 자기 자신에 입각한 존재를 형성하는가? 어떻게 해야 어떤 하나의 실체 그 자체가, 다시 말해 그것의 실체성이 파악 가능한가?
예, 이렇게 인용문이 있는데요. 이렇게 괄호 속에 번역이 주어졌고요. 하이데거는 이 라틴어를 제시하고 번역 없이 자기 이야기를 이끌어 가는데요. 번역 없이도 이해될 것이다 라고 본 것이네요. 따라서 우리도 번역문은 제외하고 하이데거가 해설한 부분만 읽어보지요. 실체들은 그것들의 속성들에 있어서, 이게 attributen이라고 했어요. 여기도 attributo라고 나왔죠. 이 속성들에 있어서 접근 가능하고 각종의 실체는 하나의 탁월한 성질을 갖고 있는데, 이러한 성질에 입각해서 하나의 특정한 실체의 실체성의 본질이 읽어낼 수 있게 된다. 어떤 것이 물체적 사물과 관련해서의 그런 성질인가? 연장, 이른바 길이, 넓이, 깊이에 따른 연장이 우리는 세계라고 부르는 물체적 실체의 본래적 존재를 형성한다. 무엇이 연장에게 이러한 탁월함을 내주는가? 존재자의 유일한 존재 구성 틀이며 이것은 모든 다른, 여기서부터 읽어야겠네요. 연장은 말해지고 있는 존재자의 유일한 존재 구성 틀이며 이것은 모든 다른 존재 규정들이 그것들인 것으로 존재할 수 있기 위해 그것들에 앞서 이미 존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연장은 물체 사물에 1차적으로 배정되어야 한다. 이 상황에서 연장에 대한 논증, 그리고 이러한 연장을 통해 성격 규정된 것인 세계의 실체성에 대한 논증이 다음의 방식으로 수행되는데, 곧 어떻게 이러한 실체의 모든 다른 규정성들이 특히 분할, 형태, 운동이 연장의 양상들로서 개념화될 수 있는지가 나타내지고, 거꾸로 연장은 형태나 운동 없이도 이해 가능하게 남아있다는 점이 나타내지는 식으로 수행된다. 그렇게 하나의 물체 사물은 자신의 총체적 연장의 유지에 있어서 그럼에도 그 총체적 연장의 분할을 상이한 차원들을 따라 다양하게 변화시킬 수 있고 다양한 형태들 속에서 자신을 하나의 동일한 사물로 나타낼 수 있다. 네. 형태는 연장의 한 양상이고 운동도 이에 못지않다. 운동도 연장의 양상이다. 왜냐하면 운동은 단지 만약 장소를 지닌 것을 제외한 아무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그리고 운동이 그로부터 야기된 그 힘에 대해 우리가 묻지 않는다면 그때 비로소 포착되기 때문이다. 운동이 물체적 사물의 하나의 존재하는 성질이라면 운동은 이것의 존재에 있어서 경험 가능하게 되기 위해 이러한 존재자 자체의 존재, 곧 연장에서부터 다시 말해 순수한 장소 변화로서 개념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 표현법을 보면 재미있지요. 연장에서부터 개념화되지 않으면 안 되고 또 장소 변화로서 개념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데 그 중에 연결사는 다시 말해요. 연장에서부터 다시 말해 장소 변화로서. 독특한 표현법이에요. 그게 그 독자들이 번역문만을 읽으면 뭔가 잘못 표현된 것, 오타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네요. 힘 같은 것은 이러한 존재자의 존재의 규정을 위한 아무것도 품고 있지 않다. 딱딱한 무게, 색깔 같은 규정들은 물질에서부터 제거될 수 있고 물질은 그럼에도 그것이 무엇으로 남아있다. 이러한 규정들은 물질의 본래적인 존재를 형성하고 있지 않고 그리고 그것들이 존재하는 한도에서 그것들은 연장의 양상들로 증명된다. 높이, 길이, 넓이는 연장의 양상들이라네요. 데카르트는 이 점을 딱딱함과 관련해서 상세하게 나타내려고 시도한다. 이 딱딱함도 연장의 한 양상이라는 것이에요. 딱딱함은 손으로 접촉함 속에서 경험된다. 무엇을 우리에게 촉감은 딱딱함에 대해 말하는가? 딱딱한 사물의 부분들은 손의 운동에 가령 밀치려고 함에 저항한다. 만약 딱딱한, 다시 말해 멀어지지 않는 사물들이 그와 반대로 물체들로 향해 나아가는 손의 장소 변화가 그 속에서 수행되는 속도와 같은 속도를 갖고 자신들의 장소를 변화시킨다고 한다면 하나의 접촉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딱딱함은 경험되지 않을 것이고 따라서 딱딱함이 역시 결코 존재하지도 않을 것이다. 손이 물체로 나아가는데요. 손이 물체에 접근하는 속도와 같은 속도로 물체가 밀려난다면 둘 사이의 접촉은 없을 것이고 그렇다면 물체의 딱딱함도 느껴지지 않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어떤 방식으로도 그런데 통찰될 수 없는 것은 어떤 한도에서 가령 그런 속도로 멀어지는 물체들이 이를 통해 자신들의 물체 존재의 어떤 것, 즉 딱딱함을 상실하게 될 것인가 라는 점입니다. 물체들이 자신의 물체 존재를 역시 그렇게 딱딱함 같은 것을 불가능하게 하는 그런 변경된 속도 속에서도 보유한다면 이러한 딱딱함은 이러한 존재자의 존재에 속하지 않는다. 네.
그 다음에요. 여기서부터요. 따라서 물체적 사물의 존재를 형성하는 무엇은 연장, 곧 모든 방식으로 분할될 수 있고 형태지어질 수 있고 움직여질 수 있는 것, 곧 분할 가능성, 형태와 운동이라는 각종의 방식 속에서 변경될 수 있는 것이고, 변경될 수 있는 채로 남아있는 것, 곧 모든 이러한 변경들 속에서 자신을 고수하는 것이다. 물체사물에서 하나의 그런 부단한 체류를 충족시키는 것은 물체사물에서 본래적으로 존재하는 것, 더욱이 그것을 통해 이러한 실체의 실체성이 성격 규정되는 그런 본래적으로 존재하는 것이다. 네, 그러니까 물체 속에서는 연장이 부단히 체류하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실체의 실체성은 연장이라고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낭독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들 하셨어요.